자, 안녕하세요. 세븐나이츠 리버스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총력전이 한번 끝났습니다. 이제 포인트를 또 받으셨을 거거든요. 그래서 유튜브 댓글에 보니까 도모님, 무과금 입장에서 총력전 포인트는 어떤 거를 사야지 좋을까요? 라고 질문 주시는 분들이 꽤나 많이 계십니다. 그래서 요것도 영상으로 간단하게 그냥 찍어 올려놓으면 여러분들이 제 생각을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걸러 들을 건 걸러 들으시고, 아, 이게 맞는 것 같아 하면 따라 하시면 되고 하실 수 있는 가이드가 될 것 같아 가지고 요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강조드리자면 무과금 입장이고 도모의 생각이라서 절대적으로 맞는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셔가지고 틀렸다 생각하시면 그냥 걸러 들으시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, 자, 본격적으로 어떤 식으로 구매하시면 좋은지 한번 제 생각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총력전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빛나는 스킬 강화석이 있습니다. 이거를 그냥 무조건 저는 구매하시는 게 맞다고 보는데 이게 끝이냐? 그게 아니죠. 이거를 구매하고 남는 포인트를 어떻게 할 것인지가 여러분들이 아마 궁금해 하실 겁니다. 근데 저는 남은 포인트로 뭐 열쇠, 쫄카드, 뭐 스킬 강화석 구매하는 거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럼 무엇을 구매해야 되냐? 그럼 남은 걸로 뭐 이런 거로 구매해야 되는데 점수가 안 되는데? 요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아무것도 구매하지 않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 도대체. 5,000개를 쓰고 지금 1,400개가 남았잖아요. 그러면 다음에 또 얻는 포인트가 한 7,000 포인트를 또 얻는다면 8,400 포인트가 될 겁니다. 그럼 또 한 개 사죠. 그러면 3,400 포인트가 남겠죠. 다음에 또 7,000 포인트를 얻게 된다면 10,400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. 그럼 10,400 포인트면 그때는 이걸 두 개 구매할 수 있는 거겠죠. 이런 식으로 이 포인트를 요런 데다가 쓰지 말고 계속 아껴놨다가 한 개 한 개 사다가 모였을 때 두 개 사는 그거를 만드는 게 전 좋다고 봅니다. 왜 그런가 하니 지금 결투장에서 나오는 이 포인트, 총력전에서 나오는 이 포인트로 살 수 있는 빛나는 스킬 강화석 말고는 무과금이 얻을 수 있는 수단이 일회적인 거, 일회성 말고는 없습니다. 주기적으로 얻을 수 있는 수단이 총력전 결투장 말고는 없다는 겁니다. 무탑에서 뭐 110층, 120층에서 한 개, 두 개 주는 거, 그 다음에 레이드 10단계 클리어 해가지고 한 개씩 주는 거, 그런 것들을 싹 다 타먹었다면 더 이상은 진짜 무과금은 빛나는 스킬 강화석을 얻을 수 있는 수단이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한 개 한 개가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 포인트를 이거 위에 있는 걸로 만약에 사버리면 사실 좀 아깝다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. 왜냐면 얘들은 사실 마음만 먹으면 구할 수 있어요.
열쇠 상자는 루비로 사면 되죠. 골드는 여러분들 아껴 써가지고 장비 강화를 신중하게 하면 됩니다. 영웅 소환권은 쫄작해가지고 루비 하루에 모이는 게 있죠. 제가 몇 개 모인다고 계산까지 예전에 영상으로 해드렸습니다. 사면 되는 거고, 쫄카드 역시나 여러분들이 결투장, 그 다음에 길드, 명예 요런데, 그 다음 자파상점, 골드 상점 다 나옵니다. 그리고 또 부족하면 위시 소환권 하는 것처럼 저게 픽업이나 위시나 소환해가지고 루비 써서 모으면 되는 거고, 그 다음 나머지 희귀 선택권은 또 공성전 이벤트 하고 있기 때문에 일정 클리어하면 4개씩 줘버리거든요 지금. 그럼 일주일 짐치가 7개, 47, 28, 거의 30장 가까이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구매할 필요가 없고, 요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, 그 다음 스킬 강화석 어느 정도 타당성 있습니다, 구매하시는 거에 대해서. 그런데 요게 조금 더 모아서 이거 구매하는 게 낫고, 그렇고 장신구 상자를 구매하는 게 낫다? 요거는 저는 진짜 아니라고 봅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 게임의 특성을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그 전투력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게임이거든요. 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는 거면 지금 여러분들이 쫄작을 1-1, 악몽 1-1, 그 다음에 6-1 요런 데서 하시고 계시지만 결국 진짜 한 달 정도만 더 지난다면 제가 봤을 때 무과금도 악몽 11-1에서 쫄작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날 거예요. 이 전투력 인플레이션 때문에 결국에는 다 올라가고, 무탑 같은 경우에도 100층 후반대까지 막 다 가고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임의 형식입니다. 그런 걸로 봤을 때 요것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쫄작하다가 나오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거를 산다? 진짜 아까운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절대 안 된다 라고 저는 조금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차라리 이거 한 개 구매할 바야 요거 두 개 하는 게 낫고, 요거 두 개 구매할 바야 요거 한 개 하는 게 낫습니다. 이거 한 개 구매할 바야 이거 다섯 개 하는 게 훨씬 낫겠죠. 누가 봐도 비교조차 안 되는 거죠. 요거는 나중에 쫄작하다 그냥 나오는 거예요, 요거는. 그리고 뭐 여기서 전설이 나올 확률이 있다 그러는데 확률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날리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, 이거 구매하는 거는. 그래서 좀 비추천드린다. 그래서 총력전은 결투장이랑 좀 다르다. 재고가 한 개밖에 없어서 매주마다 구매하고 다른 거 구매해도 되는 상점이지만 요거는 재고가 많기 때문에 이 재고 품절시킬 수 있는 능력이 아니라면 다른 거 구매하는 것보다는 포인트를 모아서 그냥 이것만 계속 구매하는 게 저는 충분히 좋다고 보고, 거기에다가 이 스킬 강화석이 얼마나 중요하냐면, 자, 도감에 보시면
어리석구나. 어리석.
자, 이게 스킬 강화 안 된 게 보이거든요. 원래 공격력이 130%죠.
강화되면 170%까지 올라갑니다. 40%의 데미지 물리 공격력이 올라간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 물리 공격력의 130%인데 물리 공격력 이런 거 전부 다 따져가지고 한 40% 정도의 이 데미지를 올리려면 장비를 얼마나 파밍을 해야 될까요? 엄청나게 파밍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거를 그냥 저거 구매해가지고 딸깍 해버리면 올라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과금한테는 열쇠 낭비도 줄여준다는 겁니다. 이런 스킬 강화를 시킴으로써. 뭐 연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법 공격력의 43%, 생명력의 6% 요런데 강화시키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겠죠.
날 피한 거야?
그러면 이거 강화함으로써 악몽 1-1 쫄작컷을 맞출 수가 있겠죠. 근데 이걸 강화 안하고 장비로 맞추려면 레이드 파밍을 너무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무과금한테는 좀 많이 소모가 좀 소비가 많이 된다는 거, 낭비가 많이 된다는 거죠. 열쇠 낭비, 그 다음 루비 회수 못 받고 뭐 여러 가지로. 그래서 이 스킬 강화석 한 개가 이 전설 영웅, 지금 픽업으로 나오고 있는 영웅들의 이런 사기적인 것을 다 해주기 때문에 엄청 좋다는 겁니다.
지금 날 피한 거야?
이 연희 같은 경우에도 평타 강화 한 거랑 안 한 거랑 엄청 차이 많이 나거든요. 그래가지고 막 11-1에서 평타 강화 안 해가지고 안 돌아가던 게 이거 함으로써 또 돌아가는 경우도 있고, 이러니까 요 스킬 강화석이 무과금한테는 진짜 중요합니다. 그냥 모든 컨텐츠에서 얻을 수 있는 거 있으면 스킬 강화석, 빛나는 스킬 강화석부터 사고 봐야 됩니다. 무조건. 무과금은 진짜 어디 픽업 패키지 이런 거 나오는 거에서 구매를 한 개도 안 하고 하는 거잖아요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구할 수 있는 수단이 없다. 이런 것도 구매 안 하잖아요, 지금. 그리고 또 가치를 보세요, 지금. 루비가 지금 2600개 주고 한 개 주는데 이게 5만원이잖아요. 가치가 엄청나죠. 사실 이거는 루비 2600이면 하루 하면 한 2000 루비 정도 나오거든요. 2000 루비 이벤트랑 이런 거 다 합쳐가지고 싹 다 돌리면 2000 루비 아니면 1000 루비 후반. 그럼 이틀 정도면 이거 얻어지는데 나머지 이건 얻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이거는 뭐 공짜로 얻을 수 있다 쳐도 이거는 얻지 못하기 때문에 거의 가치가 무과금한테는 이게 거의 한 돈 한 3, 4만원 돈 하는 겁니다. 한 개가. 근데 그거를 공짜로 산다? 그리고 조금만 이걸 안 쓰고 모아가지고 하면 한 개가 아니고 한 번에 두 개를 또 살 수 있다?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른 거 살 이유가 없겠죠. 이유가 없겠죠. 다른 것들은 사실 루비로 다 해결되는 것들이라서 무과금도 모아가지고 하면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아무리 루비를 10만 루비라든지 뭐 이렇게 모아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픽업 나와가지고 그 픽업 캐릭 2초월 시켜가지고 한 개 주는 거? 그런 것밖에 못 하거든요. 근데 심지어 2초월 시킬 때도 루비가 거의 3만 루비, 4만 루비 정도 필요하잖아요. 가치가 엄청나죠, 이게. 이게 말도 안 되는 가치입니다. 그래서 꼭 여러분들 이거 구매하시고 다른 거 뭐 진짜 필요하다면 사도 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계속 이월시켜가지고 요거 한 개 한 개 사다가 이월시킨 거 쌓여서 두 개 사는 그런 식으로 해야지 무과금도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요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